안녕하세요, 박현미입니다. 여러분, 이 전국에서 외국인 주민 비율이 가장 많은 지역은 어디일까요? 바로 여기 충청남도인데요. 제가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충남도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바로 중국에서 오신 변 선생님 나와주세요. 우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변 선생님. 네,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전 중국에서 온 변금연입니다. 네, 그리고 조선족이고요. 한국에 온 지는 한 팔 년 됐어요.
네, 그 팔 년 동안 여기 계셨으면은 고향 생각 많이 나셨겠어요.
네, 많이 났어요. 네.
오늘 선생님의 향수도 달래고 명절의 즐거움도 함께 만들어 가볼까요?
네. 아, 좋아요.
아!
<laughs>
네.
아,
선생님, 저희 송편은 가을에 곡식이 많이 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풍년을 기원하는 의미로 다 같이 이제 만들어서 먹던 게 송편이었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이 월병을 먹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?
네. 아, 월병을 먹는 건요, 추석에 이렇게 식구들이 달 밑에서 이렇게 모여서 앉아서 월병을 먹으면서 행복을 기원하는 그쪽으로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
네네네. 네. 아, 보수공사하고 있어요. <laughs>
어, 정확하시네요. <laughs>
아, 이거 진짜 너무 질다.
그쵸, 그쵸.
네.
밀가루 좀 넣을까요?
네, 다시로 반죽한다고요?
네, 네, 조금만. 아, 너무 질어가지고 쓸 수가 없어. 편집해주세요.
<laughs> 그리고 이렇게 하면 불편하고, 밀가루 있어요?
<laughs> 네. 네. 이 얇은 피로 정말 터지지 않게 감싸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네요. 아, 애초에 피를 좀 크게 만들어야겠어요.
네.
그래야 좀. 지금 충남에 계시잖아요.
네.
충남에 계시면서 살면서 어, 이런 건 괜찮다 하시는 거 있으세요, 혹시?
예산에 또 덕산에 또 윤봉길 의사도 있고, 여기 홍성에 또 만해 한용운, 예, 선생님이랑 예와 의가 있는 곳에서 사니까 더 좋아요.
아, 그런, 그런 것들 좋아하시는 거군요.
네. 네, 역사도 좋아하죠.
아, 선생님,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 저희 둘이 먹기에는 좀 양이 많지 않나요?
네. 오, 좀 많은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혹시 나눠드릴 분이 혹시 계실까요? 생각나시는 분이?
아, 네, 있어요. 여기 충남에 계시는 외국분들, 예, 아무래도 월병을 보면, 예, 좀 많이 그리워할 거예요.
네. 아, 아, 저희가 드디어 선생님 다 만들었습니다.
네. <laughs> 맞아요.
세상에. 네, 그러면은 먹어볼까요?
아, 네.
좀 어떠세요?
맛은 좋아요.
맛은 좋아요?
네, 네, 네.
저도 먹어볼게요.
음, 음, 음!
괜찮죠?
진짜 월병 맛이 나는데요?
네네네.
오!
<laughs>
열심히 만든 송편과 월병을 예쁘게 그릇에 담아 홍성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향합니다. 드셔보세요. 아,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렇게 선물을 갖고 왔는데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아, 중국에서 시집온 황연옥이고요. 아, 온 지 지금 십팔 년 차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 산동青岛 오는지 남혜연입니다. 여기 오는 한 십칠 년 됐어요. 했는데 이거 뭐겠지? 노래 오렌
달달하고 맛있다.
음, 음, 이거는 생 맛있네.
쫄깃쫄깃하고. 음.
오렌지 냄새 나는데 야자, 음,
음. 근데 한국의 송편은 씹는 맛, 쫄깃쫄깃한 씹는 맛이 너무 좋아요, 식감이.
음, 음. 너무 감사해요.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 어, 너무 고향 생각나요. 그래도 엄마도 이거 해주고 싶었는데, 아, 감사해요. <laughs>
귀한 음식을 갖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이 음식을 이대로 진짜 저희 친정 엄마 아빠한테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제가 한 번도 못 해드렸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진짜 가까이 살면 금방 드리고 싶어요.
아. 오늘 저희가 추석 명절 음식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번 한가위는 송편과 월병의 어우러짐처럼 모든 도민들이 함께 더 찰지고 달콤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심, 여기는 충청남도입니다.